줬다 다 또 주고 아니네.
우리 집에는 제비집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
제비 천국이래, 제비 천국. 돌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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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돌아가, 또 아이, 참. 진짜 불나고 또 돌아가, 돌아가라. 또 돌아가라, 또.
스물여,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세 개, 서른네 개, 서른다섯, 서른여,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개가 있습니다.
아이고. 예.
근데 분양은 하나,
요거도 바짝한 나갔잖아.
둘, 셋,
어제 아래, 지금 이제 깜 나가 뺐네, 이제 여는. 이거 나갔다, 얘, 야도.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만 분양하고 나머지는 미분양입니다. 제비들 오세요.